황민수! 예! 이렇게 크로스. 아, 좋습니다. 분위기 어떠세요?
오, 내 목소리 왜 이렇게 커? 심장이 지금 터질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세요?
네, 아, 여기 뭐 제한된 동선이 있나요 혹시?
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저기 마로니에 공원을 나가시지만 않으시면 됩니다.
왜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? <laughs> 길을 이렇게 터서 죄송합니다.
좋습니다. 이런 애드립은 준비하지 않았는데 황민수 배우가 얼마나 이 무대를 찢어놓을지 기대됩니다. 오늘 이 무대 웰컴 대학로입니다.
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.
난 항상 널 기억하고 있었어. 황민수 배우님, 알아서 두 곡의 무대 이끌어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뮤지컬 배우가 아니라 지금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저는 MC 치키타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뮤지컬 소크라테스에서 속지마라는 곡인데요. 이 곡을 선정하는 이유가 있었어요. 물론 신나고 따라 부르는 것도 너무 좋지만 첫 번째로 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그죠? 네! 뭐 이번 한 주 다사다난했잖아요. 네! 많은 분들이 학교 또는 뭐 직장을 다니실 텐데 우리가 최고가 아니잖아. 이 위에 선생님, 선배, 직장 상사 그들을 위한 노래입니다. 아시겠어요? 여기 초록색들 반가운 뭔가들 보이는데 한번 모르시는 분들도 뒤에 가사 보시면서 크게 그 꼰대들을 비꼬아 봅시다. 준비됐어요? 네! Hey DJ! Spin that shit! 소리 질러! 웰컴 대학로 감사합니다. 여기서 누가 나 사실을 말해 저 아저씨가 어차피 잘난 척인 거 다 알 건데 뭐가 나은 삶인지 알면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. 속지마 위험해 위험해 속지마 위험해 위험해 속지마 위험해 위험해 속지마 속지마. 아주 그럴듯해 신애들 다 아는 듯 떠드는 게 다 내게 우리 혼란스럽게 만들어. 난 안 들어. 제일 지혜롭고 잘난 게 자기 자신이라고. <laughs> 신애들 신의 소리 자신은 없지 아니 없는 척하는 뒤에서 웃겠지. 아테네 존경받는 인물들의 무식함을 드러내 박살내 놓고 웃고 있다고. 그거 애들도 배워. 어리니까 더 매워. 금세 따라하면서 어른들과 맞짱 뜬다고. 한 소리 하면 열 소리로 대든다고. 이 혼란의 책임을 누가 지냐고.
그러면은 돼. 당신이 책임져야지 뭐 어쩌겠어. 변명만 늘어놓는 거리 웃어 그냥 내게 지나가는 웃음거리. 여기서 누가 비꼰대. 난 사실을 말해 저 자식이 안 꺼내. 어차피 잘난 척인 거 다 할 건데 뭐가 나은 삶인지 알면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. 속지 마, 속지마 위험해 위험해. 속지 마, 속지마 위험해. 더 크게 속지 마, 속지마 위험해 위험해. 속지 마, 속지 마. 아주 현란한 혀놀림 으로 언제나 우리를 놀림. 속아 넘어간 걸 알고 버럭하며 신탁의 뜻으로 또 화제를 돌림. 그 궤변의 노량은 70년 동안 갈고 닦았겠지. 아주 성실한 사기. 저 노인의 집 노인을 위해 탈탈 털린 아테네인들의 떨어지는 사기. 우리가 믿는 신을 믿지 않아 저 노인은 우릴 홀리는 말에 속아 주변에 모이는 젊은이들아 눈 깜빡하면 웃음거리가 돼 속아 넘어가지 마. 정신 차려. 잘 먹고 잘 살면 그게 좋은 삶인 거지. 더 나은 삶을 꿈꾸는 것도 역시 말이야. 신이 주신 대로 기꺼이 받아들이고 살면 되지. 왜 파고들어 피곤하게 해. 비꼰대 난 사실을 말해 저 자식이야. 맘껏 욕해 맘껏. 적인 거 다 할 건데 뭐가 나은 삶인지 알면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거냐고. 속지 마, 속지 마 위험해 위험해. 속지 마, 속지 마 위험해 위험해. 속지 마, 속지 마 위험해 위험해. 속지 마, 속지 마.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. 앞으로 다가올 한 주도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 힘차게 살아갑시다. 아시겠어요? 네! 꼰대들한테 농락당하지 마. 고맙습니다. 무대는 여긴데 <laughs> 미안합니다. 여기 이렇게 다 설치해 주셨는데 저한테는 무의미해서. Yes. 네, 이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뜨거운 열기로 이렇게 랩을 좋은 음악을 들려줬던 MC 치키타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황민수입니다. 네, 저기 있는 장민수 아니고 황민수입니다. 제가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요. 아니, 한 곡 더 여러분들 같이 부를 건데요. 이게 뮤지컬 리틀잭의 엉클잭이라는 곡인데 따라하기 쉽지 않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한테 뭐가 있어? 가사가 있어요. 같이 불러주실 거죠? 네! 오케이, 다 같이 오늘 일요일이고 Welcome Singalong이니까 스트레스 풀고 갑시다. 준비됐죠? 네! 오케이. Hey, welcome 대학로 가자! 힘차게 너의 기술.
Yeah! 대학로 소리 질러! 아버지는 말했어. 그는 너처럼 작고 연약했어. 이 노래 알아요? 부를 수 있겠어? 그 기타를 하면 말야 총을 쏘지 못했지. 그를 이제는 보지 못하지만 하지만 누구보다 아름답고 강했어. 그 기타를 연주하면 말야. 다시 크게 불러주세요. 아시는 분들. 닮은 나의 아들아 너에게 그 이름을 줄게. 아름답고 강한 나의 아들아 너에게 이 기타를 줄게. 다시 이 기타를 너에게 줄게. 아시겠죠? 크게! 맨 뒤까지 크게! 나이스! 이 기타를 너에게 줄게. 소리 질러! 다른 공연장 공연 못하게 소리 질러! 사랑해요. 여름밤 해변에서 나는 당신의 이야기를 들었지. 엉클잭의 이야기, 아름다운 이야기, 이 기타를 연주했던 그대, 그의 눈을 닮은 나의 아들아 너에게 그 이름을 줄게. 아름답고 강한 나의 아들아 너에게 이 기타를 줄게. 크게! 한 번 더! 한 번 더! 외치자! 이 기타를 너에게 줄게! 이 부분도 할 줄 알아요? 해봅시다. Let's go. 이 기타는 기억해. 이 기타는 기억해야 해. 자유와 사랑과 영원히 늙지 않을 이 소년을. 이 기타는 노래해야 해. 전쟁과 죽음 우리를 망칠 수는 없다는 걸. 이 기타는 노래해야 해. 자유와 사랑과 영원히 늙지 않는 이 소년을. 이 기타는 노래해야 해. 전쟁과 죽음이 우리를 망칠 수는 없다는 걸. 좋았어. <laughs> 그대 눈을 닮은 나의 아들 머리 위로 너에게 그 이름을 줄게. 아름답고 강한 나의 아들아, 너에게 그 기타를 줄게. 뭐라고? 한 번 더! 마지막이야! 이 기타를 너에게 줄, 이 기타를 너에게 줄, 이 기타를 너에게 줄게.
황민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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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땠어요?
너무 잘 놀았어요.
아, 예.
아니, 돈 내고 가도 돼요?
예. 나중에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 예, 예.
입금할게요. 입금할게요. 잘 놀다 갑니다, 여러분.
자, 방금 불러드렸던 뮤지컬 리틀잭 다시 공연되는 그날까지 HJ 보고 있나?
어디 지금 대만 가 있어. 대만. 대만 가 있어요.
아, 이래서 안, 예. <laughs> 자, 지금까지 황민수 배우였습니다.
고마워요, 여러분. 고마워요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사랑해요.
자, 여러분, 어우, 대단한 열기.